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우리가 두 차례에 걸쳐서 Bluesky라는 주제의 지문을 관찰을 했어요. 영한 방향, 한영 방향으로. 어, 그런 표현들을 활용해서 번역해 보겠습니다. 네. 사용자 수가 급증하면서 자리매김하고 있고, 그다음에 도널드 트럼프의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반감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는데 이런 걸 이제 다 하지 않죠. 그다음에 어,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이런 거 분석된다, 이런 거는 부사 정도로 어, 이렇게 된 것 같다, 이거죠. 그다음에 어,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도 어, 평가가 continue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것도 부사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다, 이런 정도로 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급증을 했었죠. With a surge in, 그죠? 음, new users였죠. 어, 대선 이후 뭐 since를 써도 되고 이런 표현도 있었어요. In the wake of 어, the U S presidential election 하면서 Bluesky가 has solidified itself as the major 어, challenger, major challenger, 그죠? Against X죠. X, X로 X고 어, 뭐, 경, 뭐죠? 소셜 미디어 플랫폼은 쓰지 않아도 되는데 써볼까요? 어, 플랫폼하고 애플리케이션 달라요. 우리가 에- X를 플랫폼을 활용하는 거고 그걸 쓰- 이제 X를 쓰기 위해서는 애플리케이션을 우리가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플랫폼 다 됐나요? 다음에 이는이 뭐죠? 이는 이는 분석된다는데 이는이 뭐냐면 이 위에 있는 거죠. 이는 어 분석되는데 반감인 것 같다. 누구에 대한 반감이에요? 일란 머스크를 찾아가야 짝꿍을 짝찾기. 일란 머스크에 대한 반감이죠. 어, 뭐, 그때 반감의 내용이 뭐냐면 인식을 하는 건데 뭘 인식했냐면 일론 머스크가 뒤집어야죠. 중요한 역할을 했다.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되는데 대통령의 이거죠. 음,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this change 정도로 하면 되죠. 이렇게 위에 바뀐 거. This change는 is said to라든가 이런 단어 쓰면 돼. 뭐뭐인 것 같다. 뭐 seem to라고 하셔도 되고. 어, is said to 음, 반감에서 온 거죠. 이 변화가. 그러니까 have reason, arisen from from sentiment인데 sentiment against죠. 일론 머스크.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랬냐면 인식했다는 걸 여기다 어떻게 나냐면 이렇게 그냥 암기하시면 돼요. People believe 이렇게 하면 되죠. Believed. 어, 일론 머스크가 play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He said 뭐 이런 식으로 다 인식했다. Believed 일론 머스크가 played a pivotal role 중요한 역할을 했다. 뭘 하는 데죠? In Trump가 winning 했죠. 뭘 winning 했죠? The election이죠. 뭐 becoming the president 되지만 여기서 좀 선거에 관한 게 위에 나왔으니까 선거에서 이겼죠. 그다음에 X의 소유주인 걸 쓸까요? 일단 이 owner of X죠. 다 됐죠. 그다음에 Bluesky가 기록했음에도 강력한 어, 지배력을 넘어서기에는 역부족이다. 우리 역부족이라는 거 외웠는데 그때는 Bluesky만 나오면 안 되고 Bluesky 그 표현을 쓰려면 still far fewer Bluesky의 사용자 수를 써야겠죠. 음, 그렇게 한번 써보고 그걸 활용해서 또 다른 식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however, 음, however, the users of Bluesky are still far fewer than 어, X죠.
X인데 어, 그 최근 앱 다운로드 일 위를 기록, 기록했음에도를 이제 해야겠죠? Despite 아, X 그다음에 despite 최근 기록 일 위 앱 다운로드로 바꿔야죠. 최근 기록 일 위, 그러니까 최근에 일 위를 기록했다. 앱 다운로드 여러 가지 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러면은 its recent, 그렇죠? Ranking recent first place ranking in application download. 음, 네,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또는 밑에다가 써볼까요? 또는 뭐 despite the fact를 넣어주면 되겠죠. The fact that it recently 자, ranked 이럴 때는 어, the를 쓰지 않습니다. 순서를 얘기할 때는 등, 등, 몇, 몇 등, 몇 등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 이렇게 쓰면 되고. 그다음에 다운로드 어디서 못 이기죠? X의 강력한 지배력이죠. 그러면은 이런 측면에서는 이런 거죠. In terms of dominance 측면에서는 음, 그러니까 강력한 지배력 측면에서는 그 X보다 역부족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or 역부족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그냥 Bluesky를 쓰면 돼요. Bluesky is no match for 이거 하면 되죠. For 그다음에 똑같아요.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사용자 수가 급증하면서 Bluesky가 입지를 자리매김을 했다. 그다음에 이런 변화는 여기서 온 것 같다 이거죠. 그 일론 머스크 뭐 했냐면 어, 인식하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근데 유저들의 수는 그쵸? 어, still far fewer than X보다 역부족이죠. 음, 지배력의 측면에서는 또는 그냥 Bluesky를 주어 써서 is no match for X 이렇게 쓴 거죠.
네, 그리고 어, 최근 앱 다운로드 일 위를 기록했다는 표현은 최근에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좀 길어지면 the fact란 단어를 넣어주고 절로 써주면 되겠죠. 네, 늘 말씀드리지만 번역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매일 지문은 달라지지만 그거 갖다가 아, 이럴 때는 어, 문장이 되어지는 게 더 번역하, 번역하는 게 쉽다. 그러면 the fact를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that절로 어, 만들어 보는 것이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